광주시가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는 겨울철을 맞아 시민 건강 보호를 위해 미세먼지 계절관리제를 시행합니다. 십이월부터 내년 삼월까지 미세먼지 계절관리제가 시행됨에 따라 영업용 차량 등을 제외한 저공해 미조치 오 등급 차량이 평일 오전 여섯 시에서 오후 아홉 시 사이에 운행하면 일일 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또 드론 등 첨단 시스템을 활용해 대기 오염물질 배출 사업장의 불법 배출 행위를 집중 감시하고 다중이용시설의 공기청정기 가동 강화, 미세먼지 안심구역 및 쉼터 주 일 회 점검 관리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계절관리제 시행을 통해 초미세먼지 연평균 농도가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올겨울은 이상고온 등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계절관리제에 적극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고농도 미세먼지가 일정 기간 지속돼 비상 저감 조치가 발령되면 행정 공공차량 이부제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계절관리제 시행으로 시민들이 조금 더 쾌적한 겨울을 보내길 기대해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